OK, 거기까지.
멘트가 아주 참신한데.
재미있네.
저, 어, 어떻게 생겼어요?
그냥 딱 보면 알아 그냥.
성추행하고 애정표현도 구분을 못하나?
내가 애정표현이라고 느꼈으면 애정표현인거다!
X새끼.
어? 아, 아무말 안했는데요?
애 좀 먹을 거요. 안 그래도 엿대고 있습니다.
요 얘기는 메리트가 쪼금 있을 거 같.
네고 없구요. 저기 보이시죠? 정찰제 카드 안댐. 안됨 아닌가?
유니크한 언니네.